자, 오늘은 제가 포시에스 관련해서 한 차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포시에스 같은 경우가 최근 고점 라인이 4,685원을 달성하고 보시는 것처럼 정말 강한 하락세가 나왔어요. 그리고 최근에 추세가 다시 우상향 기조가 들어와주고 있는 추세가 또 들어와주고 있다 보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라인에 물려 있다면 기대를 할 수밖에 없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들은 포시에스의 상승 가능성 여부일 겁니다. 그럼 우리가 첫 번째로 올라갈 수 있는 재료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두 번째는 세력들 아직 이탈 안 나왔는지, 이 두 가지는 필수적으로 체크를 해야겠죠. 자, 그러면 간단하게 우리가 포시에스의 기사를 좀 살펴보게 되면요. 자, 일단 국책 연구기관 21개에서 이번에 포시에스의 주력 제품군이라 할 수 있는 이폼사인을 이번에 도입을 하기로 밝혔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경제와 인문사회 연구회를 비롯해서 21개 기관에서 전자계약 서비스 이폼사인을 도입을 하겠다고 밝힌 상황이에요. 자, 그래가지고 현재로서는 계속해서 결제 수요가 늘어날 수 있는 정부 기관에 21개에 지금 보급이 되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정부 정책 테마가 붙어줄 수 있는 가능성을 일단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 자, 이폼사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보시는 것 같이 전자계약 서비스 업계 최초로 클라우드 서비스 보안 인증 표준 등급을 획득한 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클라우드 서비스의 정보보호 기준 준수 여부를 평가를 했었고, 공공기관과 검증된 민간 클라우드 서비스를 공급을 하고 있고요. 이용자의 보안 우려를 해소를 하고 클라우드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정부가 시행하는 평가 인증 제도인데, 자, 여러분들 이 결제 보안 플랫폼이라는 것 자체가 가장 민감한 부분들이 보안입니다. 보안. 자, 어떤 특정 부분의 결제를 진행할 경우 내 개인정보가 털릴 수도 있다라는 이러한 보안성 때문에 그간 계속적인 제약 부분들이 많이 치우쳐 있었죠. 근데 이번에 이 서비스 보안 인증을 하는 표준 등급에서 포시에스가 획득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보안 우려도 해소를 하면서 반대로 클라우드 경쟁력까지 갖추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정부기관에서 지금 21개를 필두로 해서 먼저 공급이 진행이 되고요. 자, 정부기관이 21개로 마무리가 되는 게 아니겠죠. 일단 시범으로 21개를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수요가 충족을 하고 만족도가 높다 보면은 전체적으로 정부 기관 쪽으로 전부 다 퍼져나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러면 결국 보안 플랫폼이나 이 클라우드 수요를 계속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포시에스 입장에서는 매출에 대한 기여도가 굉장히 높아질 수가 있는 겁니다. 아래쪽 또 보시면은 ESG 경영 확대에도 지속적으로 기여할 수 있기를 기대를 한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앞으로 paperless를 통해서 탄소 중립 실천 이런 부분들까지도 지금 하겠다고 밝힌 상황입니다. 그럼 결국에는 신재생에 대한 사업성까지도 대표가 말을 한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면 결국에 이 전자계약 서비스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모든 회사가 사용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다 사용합니다. 전자결재로 전부 다 뭐 공문을 보낸다든지 혹은 공문에 뭐 날인을 한다든지 뭐 승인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전자결재를 통해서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면 대부분 주요 기업들 입장으로도 전부 다 전자결재를 사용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러면 결국 이번에 인정이 정확하게 받아진다고 하게 되면은 기업 플러스 정부까지도 수요는 폭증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단순히 여러분들 이 기사를 보시고 아 그렇구나, 그래서 지금 그냥 단순히 상승을 해준 거구나라고만 절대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이 상승 자체가 계속 지속형이 될지 단순형이 될지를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셔야 되는 건데, 이 이슈를 보고 제가 여러분들 그런 부분들까지는 아직 미흡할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해드리는 거예요. 결국에 이 이슈가 시작으로 하나의 출발 신호탄을 쏘아 올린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앞으로 포시에스 쪽에 관련해 가지고는 긍정적인 이슈가 꾸준하게 쏟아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점, 이 점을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면서 포시에스는 그에 맞는 투자 전략을 잡아 나가야 됩니다. 자, 이제 차트로 돌아와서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요. 4685원을 찍었던 고점부터 그냥 지금까지만 딱 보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그냥 딱 보시면 두 눈으로 보셔도 어때요? 많은 분들이 아마 이 라인에서 세력들이 차익을 보고 나갔다라는 생각들을 대부분 하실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전부 다 잘못된 판단이에요. 자, 그냥 단순히 여러분들 그냥 음봉 캔들 뜨고 고점에서 윗꼬리 남기면 이거 차익 보고 나갔다라고 생각하면은 절대 여러분들 앞으로 다른 종목으로도 수익 못 봅니다. 내가 세력이라면 과연 어떤 의도로 이런 식의 흐름을 만들었을지를 일단 생각을 해야겠죠. 자, 그리고 거래대금들을 여러분들 보세요. 고점을 찍었던 거래대금들 보시면 어때요? 뭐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거래대금이 터지지가 않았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여기서 물량이 나간 게 없다는 겁니다. 거의 세력들이 앞전에 담겨왔던 매집 물량들이 일절 나간 게 없다는 거예요. 왜 안 나갔습니까? 그러면 고점을 찍었는데 당연히 새로운 신고가를 갈 수 있는 재료가 있기 때문에 안 나갔겠죠. 여러분들이 하면은 포시에스를 가지고 내가 정보를 가지고 있는데 8,000원까지 갈 수 있는 정보예요. 나갑니까? 4,000원에서? 안 나가죠. 똑같은 겁니다. 이 점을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되고, 결국 주가가 급락이 나오죠. 외봉으로 빠지면서. 근데 급락이 나오는 지점들 보시면 어떻습니까? 수요가 확 줄어들고 있고 중간에 매집이 한번 들어와요. 100억 이상 터지면서. 그리고 바닥 부분에서 그간 개인들 못 털었던 개인들 한 번 더 실망감 주면서 터는 매물도 텁니다. 여기서 수요가 안 터지죠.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거래가 많이 안 됐다는 겁니다. 신규 투자자가 들어올 수가 없었다는 거죠. 쳐다보질 않았기 때문에. 그러면은 기존에 담겨져 있던 세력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thank you죠. 신규분들이 안 들어오다 보니까 기존 투자자분들 대상으로만 투매 물량을 받아내기만 하면 되니까. 그리고 주가가 단기간에 많이 빠졌기 때문에 반대매매 물량까지도 나왔을 가능성이 높겠죠. 그리고 이제 적정 물량 나오니까 그제서야 이제 대시세 포착 신호가 뜨죠. 결국 여기서 안 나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거래대금들이 안에서 들어오잖아요. 이 라인에서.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까지 거래대금이 터졌다는 것은 이제 시장에서 조금씩 관심을 가지는 개인 투자자분들도 많아진다는 겁니다. 그럼 보통 이런 종목들을 계속 위로 그냥 올리면 좋겠지만 분명히 관심이 많아지고 매집 물량을 확보하는데 문제가 생기면은 분명 흔듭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에 절대 여러분들이 당하면 안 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중요한 것은 세력들의 물량이 나가고 있는 모습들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다. 이게 팩트가 되는 겁니다. 그간 여러분들이 세력들한테 굉장히 많이 당해왔잖아요. 종목들 고점에서도 많이 물리고요. 그럼 이제는 우리가 세력의 버스에 안정적으로 탑승을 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이 투자 전략을 잡아야 된다는 겁니다. 특히 지금같이 이렇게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 이게 무엇보다도 더 필요한 부분이죠. 자, 그래서 차트를 좀 길게 보면 더 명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세력 진입 여부를 보세요. 빨간색은 말 그대로 세력들이 현재 포시에스에 담겨져 있는 매집 물량을 나타내는 거고요. 반대로 파란색은 일부 매집한 물량들의 차익을 본 구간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한눈으로만 쭉 보셔도 어떻습니까? 빨간색의 물량이 압도적으로 많다는 거 두 눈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그러면 결국 이 안에 들어와 있는 포시에스의 매집 물량들이 전부 다 나가기 전까지는 계속 시세가 위로 분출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게 팩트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최근에 52주 신고가 라인이었던 4,000원대 여기가 신고가가 아니라는 소리가 되는 거죠. 왜? 여기서도 엄청난 매집 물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어느 구간에 물려있든 전부 다 수익 전환 가능하다는 점, 이것만 꼭 여러분들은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결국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것은 고점에서 매수하고 물리니까 걱정을 하는 거잖아요. 반대로 시세 나오기 전에 대시세 포착 신호가 뜨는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도 매수를 할 줄 알아야 앞으로 안 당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 1분 정도만 여러분들에게 해당 자리에서 어떻게 하면 매수 포착 시그널을 잡을 수 있는지, 그리고 매수를 할 수 있는지 이와 관련한 자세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 겁니다. 짧은 시간 안에 팩트만 이야기해 드릴 거라서 꼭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보시는 종목은 여러분들 EV 첨단 소재라는 종목입니다. 자, EV 첨단 소재가 바닥에서 엄청난 급등 나오면서 17,780원 신고가 찍고 쭉 밑으로 빠졌었죠.
자, 이때 바닥에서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수익률이 300%가 넘을 겁니다. 그것도 딱 맥점 구간에 진입을 했다면 당연히 단기간에 300%까지 어마어마한 수익을 쌓아 올렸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나름대로 분석을 하고 진입을 한다고 하지만 매번 뭐 이런 라인에서 진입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그러다가 의도치 않은 이런 주가가 급락이 나오는 현상들 굉장히 많은 경험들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자, 그럼 이런 종목들 결국 우리가 시세 나오기 전에 안전하게 바닥에서 과연 어떻게 잡아낼 수 있는지, 그 방법이 어떤 게 있는지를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차트에서 옆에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메뉴들이. 여기서 신호 검색란에서 사용자 검색으로 들어가면 여기 밑에 여러분들 대시세 포착이라고 다들 보이시죠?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앞전에 영상에서 보셨던 화살표 신호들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이 신호로 여러분들 보시는 것과 같이 여기서 포착되고 여기서 포착이 되고 여기서 포착이 됩니다. 자, 이 신호 있었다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만 진행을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급등 충분히 여러분들이 만끽을 하시면 됩니다. 자, 주가가 급락이 나왔어요. 박스권에서 또 한 번 떴습니다. 자, 단기간에 또 20% 가까운 수익이 나왔겠죠. 자, EV 첨단 소재 종목만 그러는 게 아니라, 자, 포스코 DX 굉장히 잘 갔어요. 포스코 DX 보세요, 여러분들. 화살표 신호가 어디서 포착이 되는지 이런 라인에서도 포착이 되고요. 자, 본격적인 시세가 나오기 전에도 이런 식으로 포착이 됐습니다. 그냥 안전하게 여러분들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진행을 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에코프로도 굉장히 잘 가요. 에코프로 보세요. 언제부터 포착이 됐는지. 자, 보시면은 정확하게 바닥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됐어요. 10만원대부터 포착이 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쭉쭉쭉 올라가는 내내 계속 포착이 되죠. 여기서도 여러분들이 계속 매수 진행했다면 다 수익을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결국 우리는 안전하게 저가에서 충분하게 매매를 할 수가 있다. 그리고 푸근하게 수익을 실현을 하면은 된다. 주식 굉장히 어렵게 할 필요 없습니다. 엄청나게 쉽게 진행을 하면 되시고, 제가 이 대시세 포착 신호 시그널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생각이고, 자, 이와 관련해 가지고 어떠한 종목들이 잡혔고 어떠한 수익률이 나왔는지에 대해서 1분 정도 짧게만 중요하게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몇 개만 여러분들한테 예시로 좀 보여드리게 되면은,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 셀바스 헬스케어라는 종목입니다. 자, 보시면은 앞쪽부터 이미 불기둥 화살표 신호가 계속해서 포착이 되고 있었던 모습들이 관찰이 되실 겁니다. 그 이후로 정확하게 1월 13일 날 올라가기 직전에 이렇게 포착이 나왔어요. 그리고 또다시 2월 15일 날 대시세가 나오기 전에 한 번 더 포착이 됩니다. 그리고 엄청난 급등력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도 여러분들 보시면 에코프로라는 종목입니다. 자, 에코프로도 보시면요. 대시세가 나오면 중간중간에도 계속 화살표 신호들은 포착이 됐지만 엄청난 바닥권에서 딱 잡아냈어요. 이게 1월 19일입니다. 1월 19일 날에 정확하게 화살표 신호가 포착이 되고 그 이후로 엄청난 상승들이 들어왔는데 이때 내가 만약에 못 잡았어도 중간중간 계속 표식이 나왔기 때문에 언제든 진입을 하셨어도 결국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금양 종목인데 금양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 앞전부터 이미 두 번의 신호 그리고 또 한 번의 신호가 2월 8일 날에 포착이 됐었어요. 이때 진입했으면 이 구간들 다 여러분들 수익 볼 수가 있었고 또 여기서도 포착이 되죠. 그런데 내가 여기서 놓쳤다 그러면은 여기서 또 여러분들 포착했다면 6월 30일입니다. 이때 포착하고 이 급등력 여러분들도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포스코 DX인데 포스코 DX도 엄청난 상승들이 나왔었죠. 자, 앞쪽부터 보시면 이미 3월 23일 날 포착이 됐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포착이 됐고 엄청 대시세가 들어오기 전에 이미 4번 정도 포착 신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급등력이 나왔고요. 만약에 내가 앞쪽에서 진입 못했어도 이때 여러분들 진입했어도 이때가 8월 18일입니다. 이거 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또 에코프로 BM입니다. 에코프로 BM도 여러분들 보시면 앞쪽부터 이미 1월 27일 날에 포착이 나왔고요. 중간중간에 계속 올라가면서 내내도 계속 포착이 됐었어요. 자, 그 말은 결국 대시세가 나올 거니까 진입을 하라는 신호가 됐었겠죠. 그리고 마지막 엄청 급등력 나오기 딱 3일 전에 잡아냅니다. 7월 13일 날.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 이 구간들 다 신고가까지 그대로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결국 이 화살표 하나만으로도 얼마나 안전하게 우리가 저가를 잡아낼 수 있는지, 그리고 추후에 얼마나 안전하게 매도를 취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는지 여러분들이 두 눈으로 똑똑히 보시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혹시라도 이 화살표 관련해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지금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나 아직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77-4842로 숫자 3만 간단하게 여러분들 보내주시면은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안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전부 다 화살표 신호 수식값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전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결국 이런 자리가 여러분들한테 왜 필요하고 그리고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 두 눈으로 이제 다들 확인하셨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는 두말할 것 없이 여러분들도 이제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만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수많은 종목들 전부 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 달성하실 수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11월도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끊임없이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또 별도로 무료 텔레그램 방까지도 운영한다는 건 참여만 좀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일단 필요한 건 이거예요. 확실한 화살표 지표, 종목 뉴스 프로그램, 이 두 가지만 여러분들 장착돼 있으면은 볼린저 밴드, MACD, CCI 이런 거 전부 의미 없습니다. 자, 그래서 끝으로 제가 1분 정도만 더 앞으로 이렇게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여러분들 투자 전략 어떻게 잡아나가야 되는지 그와 관련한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자, 자세하게 제가 팩트만 모아서 이야기 해드릴 테니까 꼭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구독자분들이라면은 여러분들은 정말 운이 좋고 아주 좋은 귀한 선물을 하나 받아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거는 보시는 것 같이 2023년 하반기 제가 특급 종목이라고 제목을 붙여놨고요. 그 밑에 보시면 매집주 종목을 공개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2023년 이 매집주를 올해 초부터 발견을 해가지고 엄청나게 분석을 많이 했어요. 자, 그래가지고 비로소 타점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첫 번째 모멘텀 체크하게 되면요. 우크라이나 재건 모멘텀이 붙어 있고요. 플러스로 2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습니다. 즉, 두 개의 모멘텀으로 움직일 수 있을 기업이라는 점 생각을 하면 되시고, 두 번째 매집 기간을 보게 되면은 약 5년 정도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한 흔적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 한 4분기 정도 안에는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세 번째는 최근에 자사주 대량으로 매입을 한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대주주가 최근 들어서도 대량으로 매수를 해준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자, 네 번째는 목표 수익률입니다. 지금 제가 생각하는 목표 수익률은 연말까지 약 150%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다라고 말은 해드리고 있지만 최하 모델도 150입니다. 그리고 200% 가까이까지는 일단 개인 투자자들이 먹을 수 있을 만한 위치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나마 최소로 제가 적어놨다는 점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모멘텀은 현재 재건 모멘텀이 붙어 있고요. 그리고 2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매집을 확인한 부분들을 완료를 했고요. 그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낱낱이 다 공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가끔 다른 유튜브 채널 보게 되면 이런 말들 굉장히 많아요. 뭐 2차전지가 끝물이다, 이제는 뭐 로봇, AI 뭐 이런 쪽으로 붙어야 된다라는 말을 하는 그런 전문가들도 있던데, 여러분들 그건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소리입니다. 진짜로. 만약에 그 말을 믿는다면은 여러분들 진짜로 후회를 엄청나게 하실 겁니다. 이건 솔직히 성장하는 산업은 맞지만 단기간에 엄청난 상승을 불러일으키기는 어렵습니다. 그만큼 지금 매집력도 많이 들어온 기업들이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 여러분들 2차전지 끝물이 아닙니다. 그리고 재건주도 여러분들 끝물이 아니에요. 오히려 단기간에 매집하기 굉장히 좋았던 종목이고요. 그만큼 주가 하락이 컸기 때문에 세력들이 단기간에 또 매집력을 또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할 수 있었던 최적의 조건을 맞춰준 겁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사람들이나 하는 멍청한 짓이라는 점 꼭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되고, 자, 무조건 여러분들 하반기에 수급 순환매가 돌 곳은요, 현재 2차전지 재건입니다. 이 안에 이제 뭐 로봇, AI도 물론 있겠지만 주도 순환매를 돌 곳은 2차전지 그리고 재건이라는 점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 양 모멘텀을 보유를 하고 있는 매집주예요. 어마어마한 상승 우리가 당연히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옆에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 동향입니다. 자, 이거는 제가 일부분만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거예요. 보시는 것과 같이 쌍끌이 순매수세가 지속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 엄청난 자금력을 확보를 하고 있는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의 주요 인물들 같은 경우는 이미 정보가 흘러 들어갔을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외국인이 정말 엄청나게 최근 단기 매집을 하고 있고요. 기관도 엄청난 매집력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 꼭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기사 딱 세 가지만 가지고 나왔는데 역대급 정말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 뉴스가 이미 나와 있어요. 근데 이것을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이 대부분 모릅니다. 이것은 개인 투자자가 볼 수 있다기보다는 주요 기관 외국인들에 대한 정보가 먼저 흘러 들어간 부분들에 있어가지고 따로 제가 받아가지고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전부 다 뭐 가려놨기 때문에 이 부분에 뭐 문제가 되지는 않을 거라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린다는 점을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땡땡땡땡 본격 재건회의 단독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다. 그 말은 재건회의에 많은 기업들이 한 번에 같이 참가를 해서 그 안에서 주요 인프라 재건 관련해 가지고 많은 회의들을 거치죠. 그런데 보시면 단독입니다. 단독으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한 회의에 참가가 가능하다라는 부분들이 가능성이 언급이 됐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 여러분들 어마어마한 이슈가 당연히 이후에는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2차전지 재건 쌍끌이의 주도주의 귀환이 됐다라는 점. 앞서 말씀드린 대로 2차전지와 재건 총 두 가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는 점 여러분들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 외국인 기관들이 최근 쌍끌이 매수세로 엄청나게 물량을 타고 있다. 이 점도 꼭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땡땡 종목 최근 대주주 대량 매수세 발견 곧 상승 임박인가 라는 이슈도 나와 있어요. 대주주가 여러분들 최근 대량으로 매수를 했다라는 거, 그 기업의 대주주 같은 경우는 엄청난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는 게 당연히 대주주겠죠. 그럼 대주주가 모르는 정보가 없습니다. 남들보다 누구보다 굉장히 빠르게 정보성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최근에 대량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것은 당연히 해당 이 종목에 어떠한 특급 재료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그러는 거겠죠. 자, 그래서 제가 간략하게 여러분들 차트를 일부분 가지고 왔습니다. 자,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죠. 이 연두색에 불 들어와 있는 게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을 잡아주는 라인입니다. 자, 정말 어마어마하다는 거 눈으로도 보이실 겁니다. 저도 이렇게까지 불이 많이 들어온 매집주는 정말 흔하지 않게 보는데 오랜만에 진짜 발견을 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대시세 포착 화살표 신호 보세요. 어마어마하게 발견이 되고 있다는 거 눈으로도 여러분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까지 발견이 되는 매집주는 정말 많지가 않습니다. 그 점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밑에 보시면 이 당시에 150조 원의 대금이 매집을 한 흔적을 발견했었습니다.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터지면서 들어왔었어요. 그리고 주가가 밑으로 빠지는데 이 당시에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이 들어갔고요. 이때 신규 동호회 물량의 매집 흔적까지도 나왔어요. 보시면은 딱 특정 구간에서만 엄청난 거래대금이 몰려서 들어와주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 출발 직전 구간 약 15조 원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 발견을 했습니다. 보시면은 엄청난 거래대금 터지고 있는 모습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 종목 여러분들 보시면은 역대급 급등을 저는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수익률은 약 150%에서 200%까지는 개인들이 충분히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위로는 당연히 이제 세력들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는 딱 150%에서 200% 사이만 먹고 나오자는 겁니다. 세력하고 똑같이 매수해서 똑같이 수익을 보고 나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세력하고 같이 정보를 미리 알고 있고 그리고 어디서 어떻게 어떠한 타점에서 매수를 진행해야 되는지를 이미 알고 있는 게 아니면 절대 불가능해요. 그건 말이 안 됩니다. 그나마 비슷하게 세력들이 올리기 전에 우리가 발견을 해서 세력의 열차를 타자는 겁니다. 그간 세력들한테 우리 돈 납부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이제는 그만 납부하고 세력한테 돈을 뺏어 오자는 겁니다. 이 부분에 저와 함께 여러분들 같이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아래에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77-4842번으로 정말 숫자 간단하게 3만 써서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보내주신 여러분들 올해 매집주 참가하시는 것으로 아시고 제가 곧바로 문자로 종목을 보내드릴 테니까 제가 말씀해드린 그 매수 가격에서 접근을 하시고요. 목표가도 해당 목표가 딱 지켜서 수익 실현을 여러분들 하시고 나중에 웃으면서 영상에서 뵙으면 좋겠습니다. 자, 금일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